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제가 그 상상도 못했던 어, 이 중투잔치 덕분에 제가 무척 바쁩니다. 정신이 없습니다. 아, 그래도 어, 저같이 부족한 사람이 이런 수고를 통해서 남을 도울 수 있고 또 그런 제 마음을 여러분들이 많이 알아주셔가지고 이 중투잔치에 보내주시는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이렇게 이 중투잔치가 성황리에 끝나고 또 본연의 그 위탁품 쪽 판매 쪽으로 해서 여러분들과 좀 더 가까워지고 싶은데요. 어, 지금 위탁품 가져가라고 연락 주신 분도 <laughs> 못 간 곳도 있고 그런데, 음, 글쎄요. 이 중투잔치를 일정 부분 좀 하다가 좀 쉬었다가 잠깐 쉬었다가 할 수도 있고, 음, 그건 좀 봐야 되고, 음, 그분들도 많이 기다리실 텐데, 어, 좀 마음이 복잡하네요. 아, 일단 중투잔치 가봅니다. 어, 일 번 중투는 이게 밑둥을 친 거, 뗀 거네요. 뿌리가 두 가닥밖에 없어요. 근데 잎이 너무 우람하네요. 야, 이거 뿌리 한 가닥 더 있으면 이만큼 올라가야 될 아이인데. 어, 일단 요 중투 오만 원 갈게요. 아, 좀 그렇다. 뿌리 한 가닥 없는 게 결정적인 흠이 됐어요. 어, 그리고 이 번. 이 번은 초라해 보이시나요? 이런 애들이 오히려 모릅니다. 어, 지금은 이러고 있는데 이 무늬 자체가 배골로, 배골로 쫙 있어서 이런 애들이 터지면 더 멋있게 갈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이 되고 가끔 그런 거 경험하거든요. 어, 이 번 중투도 오만 원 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삼 번. 일, 이 번하고는 좀 틀리죠? 어, 이 삼 번 이 친구는 좀 왜소 보이긴 하는데 입엽성이에요. 어, 요게 좀 더 촉수가 늘어나고 하면은 여기 이 친구들하고 놀 아이들이 아닐지도 몰라요. 근데 지금 현상이 이러니까, 어, 중투가 너무 많다 보니까 좀 분별이 좀 안 돼요. 그죠? 근데 이 친구는 조금 예사로워 보이지는 않아요. 그래도 삼 번 육만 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사 번도 또 모양은 좀 이래요. 어, 요쪽에서 신화가 요렇게 삐리리. 아, 요런, 요런 데서 신화가 이렇게 나온 거군요. 그러니까 이거 금방 또 세력 받을 수도 있겠어요. 벌브도 있고. 음, 요것도 괜찮아 보이네. 어, 사 번도 육만 원입니다. 어, 그리고 오 번.
참 요 자리 놓기도 거기서 거기 갖고 참 그래요. 뭐가 달라도 조금씩은 다 다르죠. 다른데, 음, 이 구촉에 이 잘린 잎을 보면은 잎도 되게 후육질이고요. 음, 이 친구도 잘 길러볼 만한 친구 아닐까요? 음, 떡잎 저 무늬 보셔요. 살짝 배불뜨기성이고요. 오 번 중투는 칠만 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육 번, 육 번도 좀 입엽성이죠. 어, 키가 좀 크네요. 어, 키다리 아저씨가 마음 좋은 아저씨로 통하는데 너도 마음 좋은 중투냐? 음, 하여간 많으니까 아, 거기서 거기 갖고 다 그게 그렇고 그래요. 어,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그 몰리는 부분이 있어요. 그게 아무래도 뭔가 좀 더 낫겠죠. 어, 이것도 입엽성이에요. 어, 근데 이런 지-, 이 녹이 이렇게 아직 황으로 변하기 전이라 그런데 녹이 황으로 변한 뒤에 이렇게 소개시켜드리면 더 인기 있을 거려. 어, 그렇지만 기왕에 시작된 중투잔치 당분간 이대로 갈게요. 육 번도 칠만 원이고요. 음, 그리고 칠 번 좀 외세 보이시나요? 요게 그 삼 번의 그 입엽성이라 그랬던 그 친구랑, 어, 좀 다르긴 다른데 이 신화촉 이렇게 잘 나, 잘 올라온 게 보면은 까닥지에, 어, 입엽성이고, 어, 그런데 문득 생각, 생각나는 게 그거잖아요. 우리 그 인기 명명품 중투 중에서 뭐 아가씨니 송정이니 진주순이 이런 것들이 대개 그 입엽성이라 더 인기가 있을 거예요. 물론 아가씨 같은 경우는 배불뜨기도 있고 진짜 명품이죠. 이거를 감히 그 거기다 비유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입엽성이고 까닥지인 것만큼은, 어, 괜찮아 보여요. 음, 요 칠 번도 칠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팔 번. 팔 번은 또, 또 다른 식이에요. 잎은 이것도 역시 후육질이고 코가 딱딱해요. 요 잎 끝이 딱딱한 게, 에, 좀 그렇고, 신화도 구축에 비해서는 잘 못 나왔는데, 음, 그래도 이 친구도 괜찮아요. 아우, 언제 칠만 원짜리로 저런 걸 만져봐요. 팔 번도 칠만 원입니다. 음, 그리고 구 번. 구 번은 지금까지 팔 번까지와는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. 이 신화가, 신화가, 아유, 이 설백이에요, 여기는. 이 무늬는 설백인데, 야, 진짜 설백에서 이런 식으로 유백으로 가는 건가 봐요.
참, 요 신화 올라올 때 아주 이쁠 것 같으네요. 어, 구 번 중투는 팔만 원 같게요. 그리고 오늘 것 중에서 그래도 좀 제일 낫다고 골라본 게 이 친구인데요. 십 번이라 좀 괜찮은 걸 놓아봤어요. 음, 어떠신가요? 요 신화촉에 이 녹이 완전히 빠져나가면은, 음, 극황으로 거의 가지 않을까요? 음, 구촉은 약간 이제 극황에서 유백쪽으로 많이 바뀌었고요. 어, 저쪽 저 신화 보셔요. 아니, 신화가 아니라 처마잎, 초상엽, 일엽, 일엽. 인상적이죠. 아, 요 십 번 중투는 십만 원 같게요. 자, 오늘도 간단하게 중투잔치 끝냈는데요. 음, 당분간 뭐 요런 스타일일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좀 더 지금 분에 심어 놓은 거 차례가 아직은 안 됐어요. 어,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고기 꽤, 어, 이쪽 거보다 조금 수준이 약간 높은데 엄청 크게 뭐 명품이 될 만한 거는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데, 하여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는, 부담 없이 선택하실 수 있는, 어, 그런 중투단치는 한참 더 계속 될 겁니다. 아, 자, 오늘 밤도 모두 모두 즐겁고 행복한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